자, 더빙팀 지복스에서 보내드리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 더빙 방송입니다. 자, 5특이점 19절 갑니다. 19절 북미 신화대전 상. 다루님 큐.
생체 반응은 소실. 아, 이거 정말 간담이 서늘했어.
누굴 잡은 거지? <laughs> 누굴 잡은 건지 잘 모르겠지만 누군가를 잡았겠죠.
너무 오랜만이라서. <laughs>
그렇습니다. 마슈 누가 하나요?
미밍님?
미밍님.
네.
마슈 하시죠.
저요?
네.
네. 닥터, 북부전선은 어떤가요?
아, 북부전선은 유지되고 있어. 이대로만 가면 성공할지도 몰라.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래.
그래. 카르나 누구 하나요? 엘샤님.
하셔야죠.
네?
아, 잠깐만. 카르나를 다루님이 하고 아르주나를 하마님이 하시면 되겠다.
네.
아.
유후.
하야.
<laughs>
하야.
쉬어!
뭐야, 이 다른.
라마는?
라마?
라마. 라마 엘샤님 갈까요? 엘샤님이 지정을 해주세요. 배역을.
아니, 나이팅게일을 아르님이 하셔야 되니까 제가 할게요.
네.
뭘 해도 주역인가.
카르나와 아르주나인가? 정말 기가 막힌 전투다. 정군, 저 두 사람부터 떨어져라! 말려들지 마라!
카르나 쪽에 약간 우세로군요.
오, 나이팅게일, 그걸 알겠나? 역시 궁병은 원거리전이 장기지. 저렇게까지 접근하면 제 아무리 아르주나라도 버거울 수밖에 없어. 그렇다기보다 원래대로라면 카르나가 압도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구도야. 그것을 거의 호각으로 보이는 정도로 싸우다니 역시나 아르주나라고 해야 할까. 하지만 이대로 계속된다면 승부는
헛!
하!
카르나의 승리다.
아, 이 누구야 이거?
다루님!
게이불.
게이 <laughs> 죄송해요. 게이볼그.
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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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아니야.
어.
뭐지?
얘 디미어드다 이거.
아닌데요.
아니에요?
서번트 반응이 갑자기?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그분이잖아요.
네, 저요?
네.
아, 그래. 아, 얘가 한 거구나. 그 개 거시기가.
그 죽창이.
예, 거의 거시기가 얘
그
아, 예.
거시기였네.
죽창이에요.
거시기 머시기.
죽창 범인이.
아니, 그런 거 아니라고.
할게요!
<laughs>
랜서
나쁘게 생각 마라, 베푸는 영웅. 애초에 이건 룰이 없는 싸움이라서 말이야. 그, 훌린.
그홀린, 이 자식!
시끄러. 멋대로 시작해놓고선 1대1 대결 같은 건 내가 허락했었냐? 네 취향대로 움직이는 건 전쟁의 추세가 결정난 뒤에 해야 할 거 아니야. 뒤에서 찔리지 않은 것만 해도 감사해라. 축복받는 영웅. 어디 저게 바로 그 마스터인가? 뭐야, 떨고 있잖아. 난 분명 역전의 용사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지.
당신은...
그때 함께 싸웠던
애석하지만 기억이 없어. 그건 틀림없이 다른 사람이겠지.
하지만...
저건 적이야.
네, 알고 있습니다.
잠깐, 쿨린! 스카사는
어? 아, 스카사라면 쓰러뜨렸다.
별일이 아니란 듯 말하는군.
사실 그럴 수가...
그렇지. 위령의 말은 필요 없을걸? 너희도 여기서 죽을 테니까 위로의 말은 저 세상에서 마음껏 하라고.
온다. 영주를 아끼지 마. 전력을 다해 싸우는 거야!
그 방패의 강도 기묘하군. 그 정도 수준의 방패는 기억이 없어. 전승에도 없어. 하지만 확실히 보그로군. 아가씨, 그 방패는... 아니, 됐어. 숨통을 끊어버리면 상관없겠지.
보그가 온다. 마슈! 저 붉은 창은 무슨 일이 있어도 심장을 꿰뚫어! 전속력으로 거리를 벌릴 수밖에 없어!
틀렸습니다. 늦었어요.
준동해라. 죽음의 가시의 마창! 뭐야?
멀린이 여기서 나오는구나. 멀린 누가 하죠?
하셔야죠.
아, 얘 어떻게 하죠?
되게 미성으로 하셔야 돼요.
미성으로 해야 된다고요? 꼭 미성으로 해야 됩니까?
네. 되게 잘생긴 목소리로 해주셔야 돼요, 얘는.
우후.
유후!
그럼 다른 힘이 해야 되는데.
어이, 저는 이미 하고 있잖아요.
아, 다른 님은 이미 쿠훌린이 있잖아.
잠깐 졸면서 걸었더니 그곳은 처음 보는 황야의 나라. 이건 내가 아직 꿈을 꾸는 걸까? 아니면 단순한 환상일까? 뭐 어느 쪽이든 상관없지만. 좋은 아침, 그리고 좋은 오후야 제군. 모두의 믿음직스러운 상담자 멀린 씨의 등장이야. 뭐지, 저 덜 떨어진 형씨는? <laughs>
맞아, 달 떨어진 혁신은.
맞음.
어이, 거기 너무 신경 쓰지 마. 오늘의 나는 대출혈 서비스 변덕으로 놀러온 거야. 나와 너희는 아직 마주할 운명에 있지 않아. 애초에 나는 낙원에 있는 유폐탑에 틀어박힌 몸이야. 멋진 형이 도와주다니 운도 좋지 정도로 생각해줘.
네.
네 놈은 어디서 굴러먹던 얼간이지? 이게 백일몽이라는 건가?
물론이지. 내 주특기인 상대의 정신을 빼놓고 어떻게든 하는 전법이야. 그리고 이번에는 대관 축하해, 쿠훌린. 아일랜드의 대영웅이 옥좌에 앉는 날이 올 줄이야. 이야, 정말 운명이란 건 알 수가 없네.
이 기운, 목만 나부랭이로군. 그렇다는 얘긴 그렇군. 네가 별을 읽는 자인가? 반칙급의 방해를 하다니 이래도 되는 거냐 마술사? 네 긍지가 무너지지 않나?
그건 뭐 말하자면 임기응변이라는 거지. 애초에 나한테 긍지나 결의 같은 건 없으니까.
당신은 대체...
세상 끝에 있는 섬에서 세상의 모든 것을 지켜보는 자야. 그래, 모든 것을 보지. 중요한 것은 이거지. 요는 그저 지켜보기만 하는 관객이라는 소리야. 지금은 아직 그래. 아이고, 정말로 잠에서 깨어날 것 같아. 미안하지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이 정도야. 이제부터는 너희 손으로 저 짐승을 쓰러뜨릴 수밖에 없어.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만날 미래가 오겠지. 그러면 언젠가 다시 미묘하게 다른 미래에서 만나자. 캐스팔로그를 잘 부탁해.
뒤쪽인가? 태워버려라. 뭐야? 바사비 샤크 티 맞아요? 아, 야, 이거 맞구나.
이 위력으로는 부족했나? 마스터, 잘 있거라.
얘 가나?
갔어.
설마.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발악을 하는군. 이러니까 창자비가 죽었다는 말은 믿을 수가 없어.
그러고 보니까 디미어드는 저번에 이미 예전에 죽은 건가?
네.
아, 예전에 죽었구나.
네.
랜서가 쉰다.
형, 근데 형도 랜서였어!
<laughs>
헛소리 마라. 지금이라면!
헛소리는 네 쪽이 하고 있잖아. 남의 성과 가지고 왜 네가 잘난 척이지? 나는 아까의 공격으로 전신 화상이야. 돌아가서 식히도록 하겠어.
도망쳐도 소용없습니다, 쿠울님. 아무리 날뛰어도 그 상처는 결코 낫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병에 걸렸습니다.
네 말이 맞다, 피투성이 성녀. 내가 낫는 날은 영원히 오지 않겠지. 죽어서 썩어버릴 그날까지 나는 계속 왕으로 있을 뿐이다. 올 테면 오라고. 워싱턴에서 싸워주마.
워싱턴.
이 기회를 놓치지 마라. 전군, 진격! 밀어라. 밀어붙여! 아르주나, 미안하지만 내 목숨을 받겠다.
탕.
아니, 나이팅게일?
아르주나, 치료를 받을 용의는 있습니까?
치료? 제가 어디를 앓고 있다는 겁니까?
카르나는 서번트로 있으려 했습니다. 그저 그것뿐입니다. 당신은 두 번째 생을 받은 영웅으로 있으려고는 하지만 서번트로 있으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느 쪽도 아닌 존재입니다. 사욕이 있는 한편으로 주어진 오더가 있죠. 있습니다. 그 순간 카르나는 서번트로 돌아가서 쿠울리를 막는 것이 승리를 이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망집을 상대해주는 것보다 올바른 행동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망집이라고요? 저의 이 수건이. 당신이 대체 뭘 한단 말입니까?
이봐, 나이팅게일, 너무 도발은 하지 않는 게.
망집입니다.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습니다. 쏴서는 안 되는 화살을 쏴서 숙적을 쓰러뜨린 당신은 평생을 후회와 함께 살아야 합니다. 그것은 다른 영웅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잡을 기회를 미칠 듯이 바라고 이루어지지 않았던 소원을 빌며 그래도 마지막 일선이 긋는 것이 서번트. 당신의 그 마지막 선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싸우겠습니까? 그래도 상관없습니다만.
그렇군요. 싸울 필요도 없고 화풀이할 기력도 없습니다. 그저 끝을 내고 싶습니다. 이 마음에 어찌하지 못할 뭔가를 씻어내기 위해서라도. 거절하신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만. 이쪽이 이길 거야. 김혼혈님 어서오세요.
<laughs> 마스터, 함께 싸우는 자로서 한마디 해두고 싶은 게 있다. 이길지 질지는 모른다. 어쨌든 상대는 아르주나다. 에이, 이렇게 되었으면 될 대로 되겠지! 싸우지 마!
고맙습니다. 그렇다면 잠시 어울려주시지요. 나의 이름은 아르주나. 이 화살에 쓰러지는 것을 영광으로 알아라!
짐도 마왕 라바나를 쓰러뜨렸던 긍지가 있다. 간다, 아르주나!
야.
냥.
어떠냐, 아르주나?
기분이 좀 풀렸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마음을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르주나 씨, 저기 괜찮으시다면 저에게 힘을 빌려줄 수 없을까요?
아쉽게도 그럴 순 없습니다. 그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만 제가 한 짓에 대한 보상은 반드시 하겠습니다. 믿어주시겠습니까? 왜 이렇게 발음이 꼬이니? 당신의 말은 공허한 마음에도 잘 울리는군요. 그러면 안녕히 계시길.
아르주나, 저 녀석은 대체...
저 사람 나름대로 생각의 정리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아르주나는 다른 이들이 생각하는 만큼 성실하지 않고 스스로 생각하는 만큼 사악하지도 않습니다. 생전에는 필시 각박한 인생이었겠지요. 전부 누군가가 정해준 것에 따라서 살아왔으니까요.
음, <coughs> 그렇구나. 그래. 아르주나는 없었던 일로 하고 싶었던 거겠지. 그날 그 순간 카르나를 쏘고 말았던 화살을 아르주나는 평생 가는 후회를 품고 있었던 건가?
아르주나의 병도 나았습니다. 그 대가는 너무나도 컸습니다만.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전진해야만 합니다.
나이팅게일의 말이 맞아. 좋아, 전진이다! 원시턴까지 단숨에 달려간다!
오! 짧았네요.
이하호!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
야호.